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자, 중고급 수준의 사활 두 문제 공부해 봅니다. 자, 첫 번째 문제 흑이 둘 차례고요. 백돌을 잡으러 가는 문제겠네요. 자, 현재 상황을 보시면 두 점은 잡혔습니다. 백이 한 집이 있고요. 여기서 집을 못 만들게 해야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것은 막아서 이제 후속 수단이 없습니다. 뭐 단수쳐도 다 받아주고요. 지금 자충이 안 됐기 때문에 한 수 비었죠. 막을 수가 있어서 살게 되고. 그리고 이렇게 막아도 그만이죠. 치중을 수가 없죠. 차단되니까. 그리고 여기를 놔도요. 그냥 이으면 그만입니다. 연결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살았죠. 뭐 다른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 가장 알기 쉬운 사람 찾고 있습니다. 여기를 들어올까요? 또 있습니다. 못 들어오죠. 붙여도 이으면 그만입니다. 물론 막아도 되는데요. 가장 안전한 수법만 보고 있습니다. 자충이 안 됐기 때문에 언제든지 한 집이 나 있죠. 자, 요 2번 자리, 요 자리가 급소니까 하나 끊어놔야 됩니다. 백의 응수가 두 가지가 있겠는데요. 자, 이쪽으로 두면 어디다 두시겠습니까? 자, 여기서는 밀고 들어가는 것은 막아서 아무것도 안 되죠. 이렇게 해서 따내면 집입니다. 자, 여기를 갖다 붙이는 수가 자충을 활용한 수법이죠. 두 점을 활용한 겁니다. 막지를 못하죠. 자충이라. 따내는 정도인데요. 가만히 이어서 이쪽과 이쪽이 맛보기가 되면서 옥집이 되고 잡혔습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받으면, 자, 이번에는 가만히 밀고 들어갑니다. 이쪽에서 막았기 때문에 자충이 돼서 막지를 못하죠. 결국 따는 정도인데 결국 같은 모양으로 돌아갑니다. 맛보기로 잡혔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를 끊고요. 이렇게 잡으면 붙여서 잡혔고요. 이쪽으로 받으면 가만히 밀고 들어가서 자충을 이용해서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백이 둘 차례입니다. 정확히 문제가 흑이 여기를 둬서 문제가 생긴 건데요. 자, 이게 흑으로서는 여기를 두면 백이 요거 이어야 되지 않느냐. 그러면 난 이렇게 살겠다 이 뜻인데요. 자, 그런데 이 장면에서 백이 먼저 수법을 부릴 수가 있죠. 자, 여기를 붙이는 게 모양상 급소가 됩니다. 이렇게 두 점을 잡으면 끼우고 막을 때 양단수가 되면서 흑 어떻게 해볼 방법이 없죠. 이거 3번 돌을 잡아야 되는데 환격이라 못 잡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는 여기를 두면은 어딘가 놔야 되는데 그때 또 가만히 집어넣습니다. 이쪽과 이쪽이 맛보기가 되죠. 그렇죠? 여기 리음을 보강하면 되고. 자, 그래서 이 흑이 막은 게 실수가 돼서 여기를 딱 갖다 붙이는 순간 흑돌이 꼼짝없이 잡히는 돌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뭐 비교적 간단한 문제들이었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계속합니다. 감사합니다.